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자, 지수법칙으로부터서 모든 양수 xy에 대해서 이러한 관계를 성립함을 증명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. 자, r equal log ax라고 놓고 s equal log a의 y라고 놓으면은 로그의 성질에 따라서 a의 r제곱이 x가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면 a의 s제곱은 y가 되겠네요. 그렇죠? 그러면 그 y 값에 가에는 y가 들어가야 되겠죠. 자, 지수법칙으로부터 이것에 a의 r 플러스 s제곱이란 것은 이거라 그랬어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당연히 a의 r 제곱 곱하기 a의 s제곱의 곱인데 이 값이 얼마고 x고 이 값이 y니까 나에는 x 곱하기 y가 들어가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가와 나에 알맞는 것은 그런데 가에는 y가 들어갔고 나에는 x 곱하기 y가 들어갑니다. 답은 4번이네요.